풍화가인은 유순한 바람이 유순한 불이에 불고 있는 모습인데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이미지를 살펴보면 지금 태백산맥, 태백산맥을 넘어서 양간 지풍이 불고 있습니다. 양간 지풍이 이제 불면서 이 동해 대형 산불이 일어납니다. 강릉 산불, 이번에도 강릉 산불이 일어나고 엄청나게 강풍이 불면서 산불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양간 지풍에 의해서 바람이, 바람 때문에, 이 바람 때문에 불이, 불이 막 일어나고 있는 모습. 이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다음, 풍화가인, 풍화가인. 풍화가인은 이제 이 풍화가인은 이제 여인, 궁궐에 여인천하입니다. 여인천하. 여인, 이 여인들이 이 집안, 이 궁궐에 이 집안 사람들이 지금 몇 명이 한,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의 그 집안 사람이 있습니다. 집안 사람이 있으니까 이 가인들, 이 가인들, 이 규율이 좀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그래서 보면 이게 그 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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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을 의미하는, 바람을 의미, 어, 바람을 의미하는 이 송계, 이제 송계는 이제, 어, 장녀, 자, 장녀에 해당합니다. 장녀고, 이 불을 의미하는 이 리계, 리계는 이제 중녀, 주, 중녀에 해당합니다. 이 장녀와 중녀, 이제 위계질서가 있지 않습니까? 위계질서. 이 여인, 가, 가인들 내에서도 이 위계질서가 좀 필요합니다. 그런 이미지가 이제 떠오릅니다. 다음, 이제 이, 이분은 중앙정보부장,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그 김재규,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이에요. 이분은 이제 그 시절에 야당 총재를 하셨던 김영삼, 김영삼 총재입니다. 김영삼 총재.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이 이게 이제, 어, 육사, 육사라고 하면 이제 중앙정보부장이니까 엄지였어. 양다를 제하는 중앙, 중, 그 중앙정보부장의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부분, 그 다음에 이 김영삼 총재는 야, 뭐 덜했어. 야당, 야, 야당에서 덜했어. 이제 이 민중들과 그 다음에 이 도지사들 뭐 등등 해서 이제 힘을 모으는 이 총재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하고 있습니다. 이 김재규 중앙정보부장과 이 김영삼 총재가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 박정희 대통령 그 시절에서 가인, 우리, 우리나라를 한 집안으로 본다면 이 우리 집안 내에서 김재규 중앙정보부장과 이 김영삼 총재가 힘겨루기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이것도 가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풍화가인, 바람이 불의에 불고 있는 이 모습 속에는 이 집안 사람이라는 이 가인이라는 뜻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 산천인이 계명을 잘 적어놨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인은 위계질서가 잘 잡힌 집안의 사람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풍화가인계의 모습은 유순한 바람이 유순한 뿌리로 불고 있는 모습인데 마치 김재규 중앙정보부장과 김영삼 야당 총재가 유신독재 시절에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연상되며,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이 상부의 유순한 음인 육사라면 김영삼 야당 총재는 하부의 유순한 음인 육이에 해당하고, 상부에서는 바람구멍처럼 유순하며 귀한 음인 육사가 돋보이며, 엄지에서 양을 제어하는 중앙정보부장, 예, 돋보이고, 하부에서는 불속의 심지처럼 유순하며 귀한 음인 육이가 돋보이며, 이러한 풍화가인계의 모습에서 집안의 사람을 의미하는 가인이라는 명칭이 나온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양의 무리 속에서 유순하며 귀한 음인 육이와 육사가 풍화가인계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다. 주역열쇠 법문 중에서. 예, 다음 풍화가인, 이 풍화가인계의 시절, 김재규하고 김영삼하고 서로 막 걸려 서로 싸우고 싸우고 있는 모습. 집안 내에서 이제 어, 그 이제 아낙네들이 어, 서로 이제 서로 뭐 이제 뭐 어, 위계 위계 질서 놓고도 서로 싸우고 있는 이런 모습. 예. 이런 모습, 이런 모습에서 이런 풍화가인계 시절에 딱 맞는 저세 중용, 중용은 무엇일까요? 이 괘사에서 그 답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괘사를 살펴보면 가인, 가인은 인여정하니라. 무슨 말이냐? 가인은 여자가 고듬이 이로우니라. 이 가인이라는 이름이 <laughs> 나오니까 요즘에 트로트가 이제 엄청 유행하고 있는데, 이제 어, 이, 그 누구죠? 송가인, 송가인이 떠오르, 떠오르는군요. 송가인, 가인, 가인은 여자가 고듬이 이로니라. 고듬, 고, 고든 게 좋답니다. 여자가 곧 여자는 정조, 예, 고들, 고들 정조. 예. 다음 괘사와 관련해서 산천이 이렇게 잘 적어놨습니다. 이제 요점만 말씀드리면, 풍화가인에서 이제 이 풍화가인계에서는 가인, 집안사람, 집안사람, 집안사람을 이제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풍화가인계 시절에 딱 맞는 저세를 이제 괘사에서는 가인 인여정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인, 가인은 정, 여자, 그러니까 여자가 이제 꼿꼿한 게, 곧은 것이 이제 이롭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 풍화가인계의 이제 주인공을 살펴보면 이 양의 무리, 무리 속에서 양이 지금 네 개나 있습니다. 네 개. 예, 귀한 어민이 이제 이 구이와 그 다음에 아 구이가 아니고 육이와 육사가 이 귀한 어민 이, 이 두, 이 두 개가 이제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먼저 이제 이 육이를 살펴보면 육이는 이제 그 무관급, 무관급에 해당하는데 이 무관급 레벨에서의 그 가인, 가, 가인은 이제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뭐 이제 또 다르게 또 비유하면 이제 여기에 이제 김재규라면 이거는 이제 김영삼 총재에 해당하죠. 김영삼 총재에 해당하는 이 이제 육이 가인, 가인이 뭔지 보겠습니다. 육이는 무유수요 재중재면 정기라. 무슨 말이냐? 육이는 직접 나서서 일을 하지 않고 안에서 음식을 대접하면 바르고 길하라. 이거는 이제 음의 덕은 이제 유순한 부드러운 카리스마입니다. 자기가 직접 나서지 않습니다. 어, 주위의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면 양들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하면 그 중에서 올바른 걸 선택하면 됩니다. 그게 바로 부드러운 카리스마입니다. 부드러운 리더십입니다. 그런 부드러운 리더십을 지금 양들의 둘러사이에서 부드러운 리더십을 지금 발휘, 발휘하면 좋다고 하는 겁니다. 음식을 대접하면서, 음식만 대접하면서, 아 그렇습니까 하면서 커피도 한, 한 잔 대접하고 맛있는 <laughs> 음식도 대접하면서, 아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좋은 걸 따르면 됩니다. 아. 이제 살펴보면, 효사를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서 무유수는 어떤 일을 완수하는 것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양의 무리 속에서 귀한 어민 육의 셈이 어떤 일의 해결을 양들에게 요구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유기가 가장 중요한 가운데 자리에 올바로 앉아 본연의 임무를 수행한다는 것을 음식을 대접을 한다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으며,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일을 이제 시, 그 부탁하고 시키는 것입니다. 그게 의미입니다. 또한, 또한 유기가 귀하게 쓰면 바르고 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그리고 유기는 계사에서 언급하였던 이녀정하는 그 주인공이면서 풍화관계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곧아야 좋다. 이 야당 총재인데 야당 총재가 마음이 변심하게 되면 이거, 이거만큼 또 괴로운 일이 없습니다. 마음이 곧아야 됩니다. 예. 다음 이제 다음 주인공이 이제 육사. 육사는 이제 예, 김재규급인데, 이제 육사는 이제 문관급 레벨, 문관급 레벨. 그러니까 대통령을 도우는 이제 참모나 또는 장관인데, 이 문관급 레벨에서의 이제 그 가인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육사는 부관이 되길하니라. 육사는 집을 부유하게 하니 크게 길하니라. 집을 <laughs> 부유하게 한답니다. 왜? 정의정법을 한번 대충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 육사는 엄으로서 올바른 자기 자리입니다. 예, 올바른 자기 자리군요. 예, 그 다음에 하부에는 응하는 자기 짝이 민중, 예, 응하는 자기 짝도 있습니다. 올바른 자기 자리고 올바른 자기 짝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길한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위에는 이제 또 이제 대통령을 이제 또 받들고 있고, 이 중앙정보부 부장이라는 이, 이 자체가, 그 자리 자체가 이제 자리 자체는 엄청 좋은 것입니다. 이제 그게 어떤 사람이 하느냐, 그게 이제 중요한 것이죠. 일단 집을 부유하게 하니 큰 얘기를 하다. 그러니까 좋은 정보를 가지고서 대통령을 도울 수 있다면 얼마나, 얼마나 좋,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민정수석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정수석. 민정수석이 이제 대통령을 잘 보좌해야 좋은 정보로서 이제 뭐 이제 또 이 자리가 또 암행어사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암행어사. 그러니까 이, 이 민정 돌아가는 것을 이제 이 임금님한테, 대통령한테 이제 보고 이제 알려서 이제 정치를 바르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제 그런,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또 이 육사입니다. 육사가 엄청 중요합니다. 예. 이제 자세하게 설명해 놨는데 이제 보겠습니다. 예. 사천이네. 여기서 부가는 집안을 넉넉하고 부유하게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상부의 기한음인 육사가 양의 무리들의 도움을 받아 집안을 부자로 만드는 가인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니요. 그러니까 중앙정부부장이니까 이제 그, 그 주-, 이제 그 자기는 이제 정보를 요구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정보를 요구해서 좋은 정보들을 이제 다 받아, 받았어. 간추렸어. <laughs> 대통령, 대통령께 이제 보고를 드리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다 하면서. 예. 기한음으로서 올바른 자기의 자리를 차지하고 크게 쓰이기 때문이에요. 크게, 크게 쓰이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육사는 괘사에서 언급하였던 이녀장하는 그 주인공이면서 풍화관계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여자를 보면 장녀, 이제 육이가 이제 중녀라면 이제 이 육사는 장녀입니다. 장녀. 예, 집안에. 다음. 이제 주인공 위에 이제 효사를 살펴보면 이제 초구. 초구의 가인은 뭔지 보이세요? 초구. 초구는 이제 민중급인데, 민중급의 가인. 초구는 한유가면 해망하리라. 초구는 집안에 법규를 세워두면 후회가 없어지리라. 뭐 지금 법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민중급인데. 사, 상월 한유가는 짐이 번냐라. 집안에 법도가 있는 것은 뜻이 변하지 아니하는 것이라. 지금 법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의정법을 살피겠습니다. 이 초구는 양으로서 올바른 자기 자리입니다. 올바른 자기 자리고 상부에는 또 엉한한 자기의 자기인 이 육사가 있습니다. 이 주인공인 육사, 육사 만나고 있고, 또 게다가 이 육사만 만나는 것이 아니에요. 구이, 구이와도 막 지금, 아, 육이와도 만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이 주인공 두 명, 두 명의, 두 명에게 지금 <laughs> 이거 뭐 바람 피는 것도 아니고 주인공이 두 명이 있으니까 이거 육이를, 육이를 택할까요? 육사를 택할까요? 육이를 택할까요? 육사를 택할까요? 지금 괴롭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도가 있는 것이 좋답니다. 법도. 예, 육이를 따라야 될지 안 그러면 육사를 따라야 될지. 법, 법도로 이제 법을 세워, 세워두면 이제 고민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너는 이제 육이를 따라야 된다. 이렇게 법을 세워두면, 예. 하여튼 법을, 법도를 세워, 세워둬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법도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음.
이제 구삼. 구삼은 이제 도지사급 레벨에서의 가인. 도지사급 레벨의 가인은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구삼은 가인이 합각하니 해려나 길한, 길하니 부자 해해면 종민하리라. 아, 부자 희이면 구삼은 가인이 엄격하게 하니 후회하는 것이 있으나 길하니 부녀자가 희희낙낙하며 마침내 궁색하리라. 부녀자가 희희낙낙하며 궁색하리라. 예, 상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인 학학은 미실라요 부자 희희는 실가전례라. 무슨 말이냐? 가인 학학은 잘못되지 않으며 부자 희희는 집안의 절도를 이름이라. 집안의 절도를 이름이라. 예, 정의좋은 법으로 <laughs> 살펴보겠습니다. 왜 그런지. 예, 구삼은 이제 양으로서 올바른 이제 자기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기의 자리고 상부에는 응하는 자기 짝이, 아, 예. 상부에 자기 응하는 자기 짝이 없습니다. 자기 짝이. 예, 어, 그러니까 올바른 자기의 자리지만 올바른 자기 짝이 없고, 요, 요, 여기서 하부에서 놀아야 되는데, 또 보면 이제 하부 주인공이 이제 유, 육이가 이제 받들고 있습니다. 육이가 받들고 있고, 또 바로 위에는 이제 또, 또 주인공이 이제 그 육사가 또 있습니다. 아, 괴롭습니다. <laughs> 하부에 놀아야 되는데 지금 눈, 눈은 지금 육사, 육사의 영향을 바로 받고 있으니 엄들을 지금 둘러싸여 있지 않습니까? 양이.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좀 뭐 좋긴 좋은데 지금 양쪽에 이제 주인공이 이제 두, 두, 두 명이 있으니 좋기는 좋지만은 희낙낙하면 이제 좀 궁색하답니다. 궁색. 예, 자기 짝도 없고. 일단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효사에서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구호. 구호는 이제 대통령급인데, 대통령급 레벨에서의 간이, 간이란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구호는 왕격 육아의 물율하여 길하리라. 무슨 말이냐? 구호는 왕이 이르러 집을 다스리면 근심하지 않아도 길하리라. 그러니까 대통령급에서의 가인은 이제 집안을 다스린다. 예. 대충 어떤 감이 오는군요. 예. 상활 왕격 육아는 교상에, 교, 교상해야라. 무슨 말이냐? 왕격 육아는 서로 아껴주는 것이라. 서로 아껴주는 것이다. 예. 한번 정의정법 살펴보겠습니다. 예. 구, 구호는 이제 양으로서 올바른 이제 자기 자리입니다. 올바른 자기 자리고, 하부에는 또 응하는 자기 짝도 있습니다. 주인공이 이 육이가, 육이가 이제 자기 짝입니다. 또 가운데 중요한 대통령 자리에다가 올바른 자기 자리에다가 자기 짝도 있고, 이만큼 길한 것이 없습니다. 이 구호, 구호가 이 집안을 다스리면 이거 엄청나게 뭐 근심하지 않아도 길하리라. 예, 이런 말이 당연히 나올만 합니다. 예. 다음 이제 상구. 상구의 가인. 상구, 상구는 집안에서 <laughs> 어떤 역할을 하는지, 예, 보겠습니다. 상구는 유부코 위하면 종길하리라. 상구는 믿음을 두고 위험 있게 하면 마침내 길하리라.
위험을 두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활 위어지길은 반신주의하라. 무슨 말, 무슨 말이냐? 위어지길은 자신을 반성하는 것을 일컫는 것이다. 자신을 반성한답니다. <laughs> 반성한다는 게 있으니까, 예, 정인정법 살펴보면 이 상구는 양으로서, 양으로서 이제, 어, 이제 올바른 자기 자리가 아니다. 정말 자기 자리가 아니니까 이제 좀 이제 반성한다는 이제 그런 말이 나오, 나오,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하부에는 아이고 또 응하는 이제 또 자기 짝도 없습니다. <laughs> 이게 별로, 별로 안 좋네요. 이 자리가 최고 높은 자리에서. 그리고 이제 그 그러면 요 상부에 놀아야 되는데, 상부에는 또 이제 이 주인공인 이 육사가 뭐 이제 김재규 정도 되는데, 김재규가 이제 박정희하고만 <laughs> 놀고 있으니 이게 왕 뭐 왕따는 아니지만 좀 멀리 좀 이제 이제 떠 떨어져 있으니까 이제 조금 이제 뭐 그렇게 크게 좋을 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상부는 믿음을 두고 위험 있게 하며 마침내 길하라, 마침내 길하다. 또 위에서 놀고 뭐 그렇게 크게 흉하지는 않다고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믿음을 두고, 예. 반성, 그러니까 반성을 하니까. 예. 다음 이상을 요약을 하면 풍화관계에서 가인은 위계질서가 잘 잡힌 집안의 사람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귀한음인 육이와 육사가 풍화가인계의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다. 예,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풍화가인계의 시절에 딱 맞는 처세를 괘사에서는 가인 이녀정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가인 이녀정. 자기의 그 정조, 정조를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효, 효사를 보면 이제 주인공 효사를 살펴보면 육이는 무유수요 재중계면 정길하리라. 무유수요 재중계면 정길하리라. 그 다음에 육사는 부관이 대길하니라. 육사는 부관이 대길하니라. 육사도 엄청 조, 좋은 자리입니다. 육사는 부관이 대길하니라. 뭐 이제 문재인 이제 현재 대통령도 이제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민정수석을 했지 않습니까? 이 육사 자리였으니까. 예. 다음 이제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내수의 내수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예. 주역 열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예.